추수감사주일 아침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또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의 삶도 인도해 주실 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할 때마다 스스로 고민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농경사회도 아닌 이 시대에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가? 참으로 감사할 만한 것이 지난 한 해 동안 있었던가 라고 하는 고민이죠. 어떤 글을 읽다가 청교도들의 감사 조건에 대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7가지의 감사 조건을 고백하며 감사했다고 합니다. 첫째, 180톤밖에 안 되는 작은 배지만 그 배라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둘째, 평균 시속 2마일로 항해했으나 117일간 계속 전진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셋째, 항해 중 두 사람이 죽었으나 한 아이가 태어났음을 감사합니다. 넷째, 폭풍으로 큰 돛이 부러졌으나 파손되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다섯째, 여자들 몇 명이 심한 파도 속에 휩쓸렸지만 모두 구출됨을 감사합니다. 여섯째, 인디언들의 방해로 상륙할 곳을 찾지 못해 한 달 동안 바다에서 표류했지만 결국 호의적인 원주민이 사는 곳에 상륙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곱째, 고통스러운 3개월 반의 항해 도중 단 한 명도 돌아가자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 현대적인 의미의 추수감사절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청교도들의 감사의 고백의 내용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들의 감사 조건은 너무나 평범하고 일상적인 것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감사 조건을 저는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큰 배 같은 좋은 조건이 아닌 평범한 환경이라도 두 사람이 죽고 한 생명이 태어나는 죽음과 탄생의 자연스러운 일 속에서 돛이 부러지는 큰 손해 속에서도 물에 빠지는 것과 같은 때때로 다가오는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인디언의 방해와 같이 모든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도 돌아가자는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일평생 살아오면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지지 않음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마 이런 고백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들의 감사 조건을 읽으면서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은 감사는 특별한 조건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해마다 이 감사의 절기를 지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새벽 이슬같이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년에 세 번씩은 하나님 앞에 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세 번은 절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부활절과, 그들은 유월절이죠. 유월절과 맥추절과 추수감사절, 이 세 절기를 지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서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절기에다가 몇 가지의 전통을 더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유월절에 해당되는 부활절과 맥추절, 추수감사절, 그리고 거기에 성탄절을 더해서 우리는 4대 절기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력의 정신으로 볼 때에도 추수감사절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력은 대림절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서 추수감사절로 그 절기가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에 있어서 이제는 한 해를 마감하는 이 시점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송과 기도와 예배와 봉사는 모두 감사의 표현입니다. 사람의 호흡이 계속될 때 생명이 유지되고 연속되는 것처럼 성도의 믿음의 삶은 감사의 생활을 통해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과도 같이 모든 것에 감사가 있을 때 생기가 있게 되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이 감사의 고백이 있는지 진솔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그리 편안한 곳은 아닙니다. 정당하거나 합리적인 곳도 아닙니다. 더 솔직히 말하면 땀 흘리고 수고하지만 공정하게 그 결과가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더군다나 느닷없이 찾아오는 질병 앞에서 속수무책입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서 겪게 되는 가슴 아픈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정말 변화무쌍하고 종잡을 수 없는 곳이 세상이라는 곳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참된 기쁨을 느끼고 행복을 느낀다는 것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세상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범죄 심리학자인 소퍼 박사는 형무소에 있는 죄수와 수도원에 사는 수도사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형무소에 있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불평과 요구만을 말합니다. 그런데 수도원에 있는 수도사는 하루 종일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도 만일 감사의 기도 대신 요구와 불만의 기도만을 드린다면 형무소의 죄수와 별다를 것이 없습니다. 아무나 감사를 말하지 않습니다. 이 마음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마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 마음속에 감사의 마음이 있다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기독 지성인인 내촌 감삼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일 인간을 저주하신다면 질병이나 실패 그리고 배신이나 죽음으로 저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으로, 그리고 성경을 읽어도 귀에 들어오지 않는 막힌 귀로, 또한 감사하는 마음이 전혀 생기지 않도록 메마른 마음으로 저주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분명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가질 수 있는 마음입니다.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감사하는 마음을 지닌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은 믿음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화되면 불만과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나옵니다. 이것들은 감사의 싹을 자르는 요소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이 원망과 불평과 불만을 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는 신앙인들보다 매사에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한 믿음이 약화되어서 그런 것입니다. 믿음과 신앙과 영적 풍성함을 유지하고 살아갈 때 그 마음에 소망이 있고 넉넉함이 있고 감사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시인은 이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오직 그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감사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열매인 것입니다. 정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본다면 거친 들도 초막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요 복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은 복받은 마음입니다. 감사는 분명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아무나 감사할 수 없습니다. 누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이미 그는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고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전에 없던 풍요를 누리고 문화를 누리고 편리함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점에서 이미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은 참으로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대개는 만족함과 행복함이 없이 살아가고 있고 늘 부족을 느끼고 불만하며 갈증을 느끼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은 마음입니다. 미국의 부통령을 지냈던 바클리 씨는 자신의 9살 때의 기억을 회상록에 남겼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강한 농부였습니다. 혼자의 힘으로 많은 농토를 개간한 것을 늘 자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집에 불이 났습니다. 온 가족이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그 큰 집이 불이 나서 단 한 가지도 건질 수 없이 다 불타버렸습니다.
일로 인해서 그의 아버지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바클리는 그 강한 아버지가 나무에 기대어서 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젠 끝났다. 이젠 끝났다. 소리치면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역시도 따라서 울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튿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 이웃에 사는 농부들이 함께 모여서 그의 집을 지어주기 시작했고 가구와 식량을 모아왔습니다. 그때 바클리는 다시 한번 아버지가 우는 모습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 아버지는 절망에 울던 모습과는 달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중얼거리면서 울고 있었다는 것이죠. 바클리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아버지는 두 번 울었다. 그 두 번째 눈물은 나의 가정과 바클리 집안의 모든 후손을 축복하는 눈물이 되었다. 바클리는 그의 아버지가 큰 농토를 가지게 된 것이 혹은 큰 집을 짓게 된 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된 것이 축복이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감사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확실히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감사할 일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은 더 큰 감사를 불러들입니다. 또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있기도 합니다. 불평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불평의 조건만 늘어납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감사의 조건들이 더 먼저 눈에 보이고 그것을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였던 스펄전 목사님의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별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그리고 해와 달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빛을 주신다. 여러분, 작은 감사는 더 큰 감사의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교부였던 크리소스톰은 사람에게는 근본적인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지 않는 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마땅히 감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것은 무지에서 감사를 깨닫지 못하거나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거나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앙이므로 여러분, 근본적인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감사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해야만 하겠습니까? 오늘 봉독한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감사하는 삶이 언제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으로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신명기 6장 5절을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곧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우리 마음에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앞에 1년 동안 우리가 먹고 마셨던 많은 과일들과 곡식들이 놓여 있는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본문 3절을 보시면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감사함으로 사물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되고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음에 대한 진정한 감사의 찬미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선한 자는 그 마음에 쌓은 선으로 선한 열매를 나타내고 악한 자는 그 마음에 쌓여있는 악으로 인하여 악의 열매를 나타내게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추수감사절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에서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감사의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속에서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흔히 사람들은 결과를 따져서 감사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은 이익이 많아야 감사하고, 어떤 분들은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아나는 것 같은 증거가 있어야 감사하고, 승진하거나 합격해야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반적인 감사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그런 정도의 감사는 할 줄 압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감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 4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로 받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섭리에 따라 이루어짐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어떤 결과만을 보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서든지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로마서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어져 있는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 간에 그것을 하나님은 선한 모습으로 반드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져야 합니다. 한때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잡혀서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들 앞에서 감옥의 문이 열리고 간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함으로 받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조금 힘든 일이 있어도 실패하거나 손해를 보거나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작은 계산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적어도 인생 전체를 놓고 우리는 큰 계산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함으로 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역경 속에서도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의 그 놀라운 고백을 언제나 기억해야만 됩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의 이런 감사는 성숙한 성도의 감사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본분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분이라고 고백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릴 수는 없습니다. 성도는 평소에 마음속에 감사의 마음을 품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성숙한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우리가 역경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 있고 기도함으로 나간다면 그것도 감사할 수 있는 거룩한 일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가득하다고 해서 그 위에서 빛나고 있는 태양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근심과 역경의 구름이 우리의 생활을 뒤덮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빛이 나에게 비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역경과 고난이 우리를 굳게 하고 성숙시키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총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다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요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총을 향한 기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안에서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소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삶의 조건들이 어렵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된 적은 없었습니다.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가 사라지고 불평과 불만이 가득 차게 되는 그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보다 훨씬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우리의 선조들을 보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언제나 기뻐하고 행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감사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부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우리의 현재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역경을 만날지라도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은총임을 인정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안에서 거룩하게 변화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과 감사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의 역사를 이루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